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넴을 보러 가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넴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구십사 점 칠공 케이, 최고가 구십팔 점 일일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구십칠 점 칠오 케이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넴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넴은 개인 개발자들이 맞춤 블록체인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개인 개발자를 위한 오픈소스 형태의 퍼블릭 블록체인과 기업 개발자를 위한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넴 토큰은 넴 생태계의 거버넌스 토큰입니다. 넴은 퍼블릭 블록체인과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동시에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금융기관 활용도가 높아 현재 일본의 금융기관과 동남아시아 지역의 테크로뷰로사, 드래곤플라이 등이 넴을 이용한 개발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한 펀디엑스사가 넴 블록체인으로 운영되는 포스 단말기를 개발하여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넴은 쉽고 강력한 블록체인 서비스 개발 플랫폼으로서 더 넓은 영역으로 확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넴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큰 폭의 상승 나왔습니다. 시가총액 이백사십삼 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 비박스, 그 다음에 업비트, 포로니엑스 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상위 거래소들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는 그런 코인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 업비트에는 이천십칠 년도 상장이 됐고 십팔 년도 초에 엄청난 급등 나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구간 찍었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코인 상승장 때 다시 한번 상승, 그 이후에 이렇게 계속적인 하락 추세 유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건 바로 이 거래량들입니다. 거래량들이 엄청나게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최근 움직임에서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은 뭐냐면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나서 하락 추세 왔었고요. 하락 후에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 그런 움직임 가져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간중간에 뭐 상승과 하락을 주는 움직임을 보이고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우상향으로 움직이고 있구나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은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바닥을 찍고 반등 타점이 어느 구간에 오냐에 따라서 이 바닥이 여기까지인지 아니면 더 내려갈 건지를 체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 시점에서 본다면 이 구간 정확히 지지 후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 거고요. 결국에는 이 구름대 돌파와 함께 다시 한번 고점을 향해 달려갈 수가 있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구간에서 구름대를 맞고 다시 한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이 우하향 추세선이 살아날 수도 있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이 우상향 추세선, 단기 우상향 추세선을 지지해주는 유무가 상당히 중요할 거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데요. 자, 우선은 이 구름대 돌파 여부 우선 체크를 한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름대 돌파해서 이 구간 돌파 나왔을 때 사실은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이 오는 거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만에 하나 뚫질 못한다 그렇다고 한다면 한 번 더 눌릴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관망세 유지하시면서 추세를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 이후에 들어가도 늦지가 않다. 결국에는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그 흐름에 맞춰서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코인인데요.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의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넴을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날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